아멘. 감사합니다. 악인은 그렇지 않다. 악인은 실정법을 위반했다거나 무슨 도덕적으로 결함이 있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이 말하는 악인은 하나님과 무관하게 사는 사람, 하나님께 냉소적인 사람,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따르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때로 우리가 그렇게 삽니다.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나는 의인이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생각, 그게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의의 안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기 때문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고 의인의 반열에 있지, 지금도 한 발 세상으로 나가면 금방 악한 본성과 죄성대로 살기가 쉽다 이 말입니다. 교회를 한 달, 두 달 안 나오면 악인입니다. 절대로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고 성실하게 살아서 의인이 되는 게 아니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생각이 내가 의인이다 이런 생각이 바로 바리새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기본적인 생각은 내가 악인입니다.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진정한 우리의 고백이 될 때에, 아, 내가 악인인데 오늘 또 은혜 속에 사는구나. 내가 죄인인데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셨구나. 그게 감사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나는 기본적으로 악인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게 동의 안 되면 그 다음 설교는 의미가 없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 했는데 무엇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첫째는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지 않다는 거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3절에 어떻다는 거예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데 악인은 그렇지 않다. 열매 없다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데 나는 메마르다 이 말이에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하는 일이 다 형통한데 악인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애굽에 팔려간 요셉을 봅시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범사에 그를 형통케 하셨다. 요셉을 위해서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셨다. 여호와의 복이 그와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이런 분이 계십니까? 때가 되어도 열매가 없어. 병든 나무처럼 마르고 죽어가요. 뭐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않아요. 이러면 안 되죠. 왜 안 될까요? 되게 해야 되죠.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며요. 믿고 행하지 않는 거죠. 열매로 그 나무를 알리라. 여러분의 인생에 책임을 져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행자로 내가 세상을 살기 때문에 내가 형통한 자가 되어야 나를 보고 믿을 마음이 생기지 않겠어요? 내가 잘 믿고 내가 악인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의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믿지 않겠어요? 말로는 절대로 가마를 줄 수 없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열매를 나타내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열매 풍성하고 잎이 청청하고 하는 일이 형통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반대의 사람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17장의 말씀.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악인이요. 우리 그렇게 평소에 많이 살잖아요. 그런데 의인이라고 자처를 하고 의인 행세하십니까? 회개해야 되겠죠. 교회 오면 회개할 게 많아야 의인이에요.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야, 사람이 여러분 이랬어야 되겠습니까? 사람은 자고로 생기가 있어야 해요. 생기는 생명이에요. 즉 생명의 능력, 성령 공급하심으로 생명이 되는 것이고 생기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광야 간조한 땅에 세워져 있는, 심어져 있는 나무는 활력이 없어요.
아무것도 내놓는 게 없어요. 그냥 서 있을 뿐이에요. 그러다가 시들고 죽겠죠. 우리 인생은 그런 게 아니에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되어 자양분의 공급을 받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그랬습니다. 매일의 말씀의 공급을 받았습니까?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영혼이 거룩해진다고 그랬습니다. 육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으로 사는 삶이 있습니다. 영으로 살아야 의인이죠. 비록 죄인이지만 의인의 반열 속에 있는 것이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서 그 자리에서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종교인요? 악인이에요. 내 속에 생기가 없다면 아, 나는 악인이구나. 자각을 하고 다시 성찰하고 다시 불태워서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서 있는 목사로부터 장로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그렇지 않게 되기를, 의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악인은 어떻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 겨는 바람에 날아갑니다. 왜냐하면 무게가 없어요. 알곡이 아니기 때문이죠. 쓸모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모아서 불태워버리는 겁니다. 다른 성경에는 죽정이라 그랬습니다. 알곡은 거둬들이고 죽정이는 모아서 불에 사르느니라. 가을이 되었습니다. 우리 시골의 할머니들, 어머니들 지금쯤 되면 곡식을 빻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채로 걸러냅니다. 바람이 잘 통하는 길목에 앉아가지고 우리 어머니들이 채를 치는데 알곡은 안으로 안으로 모이고 죽정이는 밖으로 밖으로 바람에 날아가는 죽정이 겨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있다고 내가 알곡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나도 어느 바람에 날아갈 겨가 될지 모른다 이 말입니다. 한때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이단에 가 있는 사람을 많이 보았습니다. 알곡이 아니었고 한때는 알곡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죽정이가 되어 바람에 날아간다 이 말입니다. 세상 바람은 대단히 강하게 불어닥칩니다. 어느 바람에 어느 환난에 내가 넘어질지 어떻게 장담합니까? 가룟 유다를 보실까요? 가장 총명한 제자요. 재리에 밝았고 도시 사람이었습니다. 인맥도 관계도 넓었습니다.
교회 재정을 맡았습니다. 그러나 탐욕과 불신앙으로 예수를 팔아 넘겼습니다. 나중에 후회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지옥 백성이 되었죠. 자기가 죽고 싶은 대로 죽지도 못해요. 목줄이 끊어지면서 창자가 터져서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여러 번 여러 번 경고하셨습니다. 말씀으로. 마지막 밤까지 다는 깨끗이 않다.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마지막까지 말씀하셨지만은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겁니다. 왜? 그동안도 안 들어왔기 때문에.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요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되 네가 그로다. 그 말씀을 듣고 밖으로 나가니 밤이었다. 여러분, 의인 행세하면서 밤 같은 세상을 사는 사람이 참으로 많습니다. 깨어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종말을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내 믿음을 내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내가 이렇게 전파하고 내가 버림받을까 두려워하면서 달려갈 길을 다 달리기까지 열심으로 매진하는 것을 보았지 않습니까? 그게 생기라는 거예요. 죽어있지 맙시다. 깨어 있읍시다. 세 번째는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악인의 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심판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세상 순리를 따르는 것 같습니다. 악인은 그 지은 죄로 말미암아 정죄를 받고 어떤 경우는 세상 법체계 속에서 시련을 받기도 합니다. 판결을 받고 응당의 벌을 받기도 하죠. 그러나 대개는 묻어지고 들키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건 절대로 좋은 게 아닙니다. 드러내고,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돌이켜야 되겠구나, 그런 자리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두려운 심판이 따로 있는데 최종적이고 결정적인 심판, 그 심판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말씀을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쫓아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계시록 20장 10절 불과 유황 못에 던져지는 심판을 말씀하시고 13절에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거의 둘째 사망이라. 제가 이 부분에서 AI한테 물어보았습니다. AI는 지옥이 있는 것을 믿나요?
성경에 말씀하셨으니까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계도 믿는 지옥을 우리 믿는 자가 믿지 않는다면 두려움이 없는 거죠. 세상에 종말이 있고 심판이 있다는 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길로 살아가는 거 아닌가요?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도 두려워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두렵습니까? 평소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런 말씀 몇 번 안 나옵니다. 항상 심판이나 지옥의 심판에 대해서는 두려움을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십니다. 그 외에 모든 성경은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두려워할 건 오직 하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 죄짓고 들키고 벌을 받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서 내 허물과 내 악함을 알고 회개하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자리인지 몰라요. 네 번째, 의인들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 했습니다. 여기서 회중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공동체를 뜻합니다. 종국에는 하나님 나라에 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에 예수님이 양과 염소를 나누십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신명기 23장에 보니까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 영원히 못 들어온다. 이게 저주라는 거죠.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우리가 아버지 집에서 소속되어 있다. 아버지 집에 가고 내 집에 들어가는 거 얼마나 귀한가요? 그러나 문이 닫혔어요. 갈 데가 없다는 얼마나 그 인생이 허망하고 외롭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종국에 들어가야 할 아버지의 집이 아닙니까? 그러나 마태복음 23장 13절 임금이 사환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복을 준비 못한 종에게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마태복음 25장 30절에 보니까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에 쫓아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달란트 비유에서 하나님 주신 은사를 묻어두고 게으르게 살았던 사람, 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고 하나님의 집에 들지 못하는, 시편 23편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다윗이 받은 최고의 복은 여호와의 집의 복이었습니다. 교회 오는 것은요, 목사님 눈도장 찍으러 온 게 아니에요. 내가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늘 가는 관행적인 종교의식도 아닙니다. 여호와의 집에 들어가는 연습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된 자격이에요. 내가 한 걸음만 넘어가면 세상이에요. 낭떠러지예요. 불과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금방 악인이 될 수 있는 환경들이 널려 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여호와의 회중에 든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이 자녀의 신분을 계속 유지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악인의 결국 다섯 번째, 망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결국에 봐야 합니다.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독일의 히틀러가 그랬지 않습니까? 한때 잘 나갔어요. 수십 년을 절대 권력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악한 그 패악질들을 우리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패전이 확실해지자 1945년 베를린의 지하 벙커로 숨어 들어가서 그곳에서 자신의 권총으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시작이 미약하였으나 심히 창대한 사람이 있고 용두사미 인생이 있습니다. 믿음 생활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미약하나 잘 몰랐는데 교회 다니면서 알게 된 거예요. 진리를 깨닫고 눈이 떠졌어요. 열심으로 매진하는 끝에 영광스러운 성도가 있는 반면에 처음에는 대단한 열심을 가지고 하다가 시들시들시들 뱀의 꼬리같이 끝나버리는 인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말씀 마치면서 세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의인인가 악인인가? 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인가 바람에 나는 죽정인가? 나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되고 생명의 공급을 받는 자리가 있는가? 그래야 악인이 아니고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입니다. 이거는 행위의 의가 아니라 내 자녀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인정을 이신칭이라 그러죠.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믿음에 전진하시고 의의 나무 되어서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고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는 우리 교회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악인이지만은 그렇지 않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의인이 되었지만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나의 구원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종국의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고 의의 변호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원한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는 영광에 이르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49장 찬송하겠습니다.